신명나는 풍물패의 공연에 덩실덩실 어깨춤이 절로 납니다. 사물놀이와 판소리, 전통무용 등 잇따라 펼쳐지는 공연에 관람객들도 흥이 높아집니다. 그랑 마르셰 실내 시장에서 한국문화 공연이 열리면서 개장 이래 가장 많은 인파로 붐빕니다. 퀘벡시에서 처음 열린 한국문화 행사가 가장 반가운 사람은 역시 동포들입니다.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여기 오니까 화사하고 눈에 잘 띄어요. 그리고 어, 한국, 한국 사람인 거 바로 알아볼 수 있어서 좋아요.
한국문화 체험도 다양하게 준비됐습니다. 그중에서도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서만 보던 한복을 직접 입어볼 수 있는 체험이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한복을 입고 기념사진 촬영을 하는 내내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We do enjoy it together. She also watched uh, K-dramas with me, cinema and everything. Before we visit Korea, we didn't have the chance to wear hanbok, so we, we decided to try here for the first time.
체험뿐만이 아닙니다. 궁중 한복부터 한복 드레스까지 다양한 한복을 볼 수 있는 한복 패션쇼도 열렸습니다. 동포 이 세들과 입양인들이 직접 모델로 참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아, 여기 있는 친구들은 여기 살고 있는 그 한국 분들의 자녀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엄마랑 같이 참여하는 그런 기쁜 마음을 가져줘가지고 다들 즐겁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이들 살면서 정체성이 혼란 같은 게 있잖아요. 여기 살지만 한국인이니까 이런 걸 좀 참여하면서 아이들이 우리가 한국인인 것을 여기 살지만 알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전통적인 것도 봤으면 좋겠고 해서 참여하게 됐어요.
한국 문화를 자세히 모르는 사람도 한복의 아름다움에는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누릅니다. 아직 한국에 대해 많이 알려지지 않은 퀘벡에서 처음 열려 더욱 관심을 끌었습니다.
몬트리올은 우리 이제 동포분도 많이 계시고 여러 가지 그러다 보니까 뭐 한국 음식점이나 다 다양한 저렇게 체험할 수 있는데, 사실 퀘벡시티는 아직은 좀 그렇지 못한 상황이고, 또 한국에서는 몬트리올과 함께 퀘벡시티가 점점 더 알려지고 있으니까 이 기회에 이제 퀘벡시티를 통해서 저 몬트리올하고 연결해서 좀 더 홍보를 하고자 시작을 했습니다.
한국 전통 공연과 한복 관람, 체험 등 다양한 한류 프로그램을 맛볼 수 있었던 한국문화축제. 특히 내년 한국 캐나다 수교 육십 주년을 앞두고 현지인과 동포들이 한국 문화로 자연스럽게 한데 어우러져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